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저랑 이상스쿨에서 뜨거운 반응을 보였던 두 가지 이슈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그럼 이상스쿨의 탑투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독일의 전차 명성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폴란드가 독일의 레오파르트 전차가 아닌 한국의 K2 흑표를 선택하자 독일은 상당한 충격을 받은 듯 보이는데요. 앞서 폴란드와 한국은 지난 이십사일 K2 전차 백팔십 대, K9 자주포 이백십이 문 도입과 관련된 칠조 육천억 원대 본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심지어 폴란드 국방부는 올해 안에 K2 전차는 열 대, K9 자주포는 이십사 문을 인수하고 올가을 한국에서 폴란드 전차병의 훈련도 추진하기로 했죠. 이를 보고 놀란 독일 정부는 급기야 레오파르트의 가격을 인하하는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그러자 독일 언론들은 일제히 한국 방산에 대한 기사를 보도하고 나섰습니다. 내용에서는 현재 한국 방산이 국제시장에서 끼치는 영향력을 자세하게 분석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특히 독일이 중점적으로 본 것은 한국의 무기는 선진국들의 무기와 비교했을 때 성능 차이가 크지 않은 반면 가격은 상당히 저렴한 것이 눈에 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독일의 방산시장 명성을 따라잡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제 독일도 한국을 라이벌로 생각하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원래 독일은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 유럽국들이 독일산 무기 구매를 할 것으로 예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실상은 독일의 예상을 비껴갔습니다. 심지어 현재 각국들은 안보를 강화하기 위해 열을 올리고 있는데도 독일산 무기 판매율은 거의 없는 수준으로 독일은 상당한 충격을 받은 상황입니다. 독일이 레오파르트 투의 가격을 처음으로 인하하면서까지 다급해하는 이유는 독일은 오랜 시간 동안 무기를 판매하면서 위기에 직면했을 때 떠오르는 방산시장의 위치는 좀처럼 바뀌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현재 각국들이 안보 강화를 위해 무기를 구매할 때 선택을 받지 못한다면 다시 주목을 받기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던 중 얼마 전 독일군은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한화디펜스가 북대서양조약기구 동맹의 핵심인 영국 자주포 사업을 노리고 케이 나인을 영국에 상륙시켰기 때문입니다. 일일 업계에 따르면 한화디펜스는 오는 이십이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영국에서 열리는 디브이디 포럼 이천이십이에서 국제 컨소시엄인 팀 썬더 부스를 마련해 한국형 케이 나인 에이 투 자주포를 선보입니다. 이번 전시의 참가는 특이하게 에스엔에스를 통해 알려졌는데요. 팀 썬더 공식 트위터에서 케이 나인 에이 투가 영국에 도착했다며 한화디펜스는 유럽 최초로 최신 K9 썬더 자주포를 전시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화디펜스가 케이 나인을 영국에 전시하는 이유는 영국의 차세대 자주포 사업인 엠에프피 사업을 진행하기 위함인데요.
엠에프피 사업은 영국 포병용 차세대 자주포 백십육 문을 공급하는 사업입니다. 현재 기동화력 체계 증강 사업을 추진 중인 영국 정부는 에이에스 구십을 대체할 자주포를 확보해 이천이십칠 년 전력화를 목표로 최신 자주포 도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주포의 종주국인 영국은 왜 타국산을 수입하려는 것일까요? 다소 놀랍게도 영국 여왕의 즉위 칠십 주년인 올해에도 영국은 여전히 장갑차 하나도 제대로 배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실제 영국군의 차기 장갑차로 야심차게 개발 중이던 에이잭스가 여전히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 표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영국의 장갑차가 표류 중인 이유는 진동과 소음으로 알려졌는데요. 너무 심한 소음과 진동으로 승무원이 부상을 입을 정도라는데 이 때문에 이천십칠 년 실전 배치 예정이던 것이 지금까지 밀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더욱 난감한 것은 영국 의회는 여전히 어떻게 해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답이 없는 상태라고 밝힌 것입니다. 그런데 영국은 왜 유럽산이 아닌 한국산 전차에 관심을 보이는 것일까요? 앞서 문제가 생긴 에이잭스는 차체 자체가 스페인과 오스트리아의 합작으로 개발되었는데 당시에는 진동 문제가 없었기에 결국 영국군을 위해 변경된 설계에서 문제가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럽에서는 영국의 문제를 해결해줄 용의를 보이지 않자 영국과 유럽 사이에 갈등만 깊어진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영국군은 전차를 수입하기로 결정한 것이죠. 그리고 한국과 같은 수출 국가들의 입장에서는 자주포의 종주국인 영국의 주력 전차로 선택되는 명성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에 독일의 라인메탈사와 케이엠더블유에서도 신형 자주포를 영국에 보낸 상황입니다. 먼저 케이엠더블유에서 내세우는 알씨에이치 백오십오는 현재 스위스 차기 자주포 사업에서도 경쟁하고 있으며 최대 사십 킬로미터 범위에서 분당 최대 아홉 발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속도 강화 포병 탄체로 사거리를 최대 오십사 킬로미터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한편 한화디펜스는 케이 나인을 영국 주력 자주포로 수출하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미 한국은 수출을 위한 분야별 업무 협약을 맺고 팀 썬더를 출범시켰습니다. 팀 썬더에는 영국의 피어슨 엔지니어링, 호스트만 디펜스 시스템, 이탈리아 레오나르도, 캐나다의 수시 디펜스 등이 포함됐으며 세계 최대 방산기업인 록히드마틴의 영국 법인도 공식 합류해 케이 나인의 영국 수출을 돕고 있습니다. 현재 영국은 한국의 케이 나인 도입에 가장 마음이 기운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국과 독일의 자주포 모두 성능에서는 큰 차이가 없는데 케이 나인이 더 저렴할 뿐 아니라 서방국들의 최대 약점인 납기 지연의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케이 나인의 가장 큰 메리트는 앞서 수입했던 나라들에서 이미 성능 검증을 해줬고 현재 활발히 운용 중이라는 것입니다.
그에 반해 독일의 pzh 이천은 노르웨이의 산악지대에서 멈추는 모습을 보여주며 독일 방산의 위상을 하락시키기도 했습니다. 또한 우크라이나에 보내졌던 독일 자주포들은 탄약의 호환성이 떨어져 정해진 탄약이 아니면 제대로 작동이 되지 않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독일의 앞선 약점들이 현재 한국에는 이점으로 작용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거기에 한국은 이미 나토 회원국인 튀르키예, 폴란드, 노르웨이, 에스토니아와 자주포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 앞선 폴란드와의 대규모 수출로 영국 방산시장 진입이 보다 수월할 전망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케이 나인의 보다 자유로운 수출을 위해서는 파워팩의 국산화가 절실하다고 관계자들은 주장해왔습니다. 독일은 무기 수출에서도 역사와 정치적인 면까지 따지는 깐깐한 나라로 분류됩니다. 이런 점이 가장 두드러졌던 것은 터키의 케이 나인 수입이었습니다. 원래 터키는 독일의 pzh 이천을 도입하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터키에서 쿠르드족과의 마찰이 벌어지자 독일은 pzh 이천의 터키 수출을 금지시켰습니다. 이 덕분에 당시 터키는 가장 근접한 성능을 보였던 케이 나인 자주포를 선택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앞서 중동 국가인 유에이이에서는 케이 나인을 도입하기를 원했지만 케이 나인의 파워팩이 독일산이었던 이유로 계약 마무리 단계에서 결정이 지연된 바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정부는 독일 정부에 강력한 협력 요청을 해 파워팩 자체는 무기라고 볼 수 없다는 논리를 펼쳐서 결국 케이 나인 자주포의 수출이 가능했습니다. 이러한 문제가 반복되자 방위사업청은 결국 국산 파워팩을 만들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 결과 현대두산인프라와 에스엔티중공업은 국산 파워팩을 개발해 출시했는데요. 이 국산 파워팩은 지난 오월 터키 차세대 전차인 알타이에 장착돼 본격적인 성능 테스트에 돌입됐습니다. 당시 터키 의회 산하 국방산업국의 이스마일 데미르 국장은 인터뷰에서 한국에서 알타이 전차에 공급한 파워팩을 전차에 통합했고 테스트가 계속되고 있다며 테스트 결과는 괜찮으며 전차 엔진의 양산에 관해서도 한국과 함께 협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현재 한국은 독일이 수출을 금지한 나라들의 러브콜을 받으며 틈새 시장을 공략하는 것을 시작으로 국제방산 시장에서 영향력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한편 한국의 방산기업들은 영국에서의 엠에프피 사업과 전시회가 시작되기 전 현재 폴란드로 향하고 있는데요. 육일업계에 따르면 폴란드 키엘체에서 오는 구일까지 국제방산 전시회가 개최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 전시회에는 이용배 현대로템 대표이사, 손재일 한화디펜스 대표이사 등 방산업체 대표들도 동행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방산업계에서도 대표이사들까지 발벗고 출동한 것은 상당히 이례적이라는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한 방산업계 관계자는 전시회의 경우 실무진들이 참여하는 것이 대부분이라며 본계약이 성사됐으니 앞으로 더 협력하자는 차원인 동시에 이 차 실행계약에 속도를 내기 위해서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만약 이 차 본계약이 이뤄진다면 K two 전차 팔백이십 대, K nine 자주포 사백육십 문 등 일 차 칠조 칠천억 원의 서너 배에 달하는 규모인 한화 약 이십조 원으로 알려집니다. 여기에 폴란드가 전차와 자주포를 운용하며 발생하는 정비와 수리 부속품 비용까지 더해질 경우 계약으로 인해 발생하는 금액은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 이처럼 한국 방산은 현재 한국의 반도체 산업만큼이나 국제사회에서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전통적 방산 강국인 독일의 명성마저 넘보는 경이로운 상황이 됐는데요. 앞으로 더욱 발전해서 정말 어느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방산으로 성장하기를 응원합니다.